수행의 구체적인 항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불교의 수행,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는가? 나는 내가 창조합니다. 지금 이 모습도 나의 작품일 뿐, 이런 마음가짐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남의 탓을 많이 하고, 뭐 국가도 탓하고, 뭐, 어, 이웃을 탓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남의 탓을 자꾸 하다 보면 내 행복과 불행의 열쇠를 남에게 쥐어주는 게 되죠. 음. 불교는 자기 창조설입니다. 나는 내가 창조한다. 지금 이 모습도, 이 모습도 나의 작품일 뿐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나의 작품이라고 믿으면 누가 고칠 수 있을까요? 내가 고칠 수 있어요. 근데 내 작품이 아니라 너 때문이다. 신의 작품이다. 뭐 이렇게 밖에서 이유를 찾게 되면 내가 고칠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고칠 수 있는 게 좋을까요? <laughs> 내가 고칠 수 없는 게 좋을까요? <laughs> 여러분, 집에서 출타할 때 자기가 키를 가지고 있으면 원하는 때 언제든 자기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열쇠를 내가 안 쥐고 있으면은 남한테, 가족한테, 이웃한테 손을 벌려야 돼요. 부탁을 해야 되고, 그거 좀 열어주실래요? 어, 제가 언제쯤 가니까 뭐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해야 됩니다. 행복과 불행의 키를 내가 쥐고 있는 것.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수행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수행이 뭐냐? 그것은 머무르지 않는 삶이며, 머무르지 않는다 라는 것이 불교의 삼법인 중에 첫째죠. 모든 존재는 변한다. 몸과 마음은 아바타고 이 우주는 메타버스예요. 가상현실일 뿐입니다. 몸은 끊임없이 생로병사하고 마음은 생주이멸하고 우주는 성주괴공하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우주 자체도 변하고 있어요. 빅뱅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러죠. 그 우주 속에 사는 존재가 변하지 않을 도리는 없는 거죠. 마음도 변해요. 생겨났다 머물렀다 바뀌었다가 소멸한다.
몸뚱이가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고, 그게 바로 뭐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주는. 그래서 우리 마음도 어디 머무르면 안 됩니다. 사람에 머무르면 사람을 애착하게 되고, 돈에 머무르면 돈에 애착하게 되고, 어떤 물질에 머무르면 물질에 애착하게 되고 하는 겁니다. 머무른다는 것은 곧 애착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바닥에 본드를 칠해놓고 손을 갖다 딱 대면 어떻게 됩니까? 머무르게 되죠. 손이 안 떨어져요. 여기 그냥. 이거 뭐예요? 착이 있기 때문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래서 머무르지 않는 삶이라는 것은 애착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럼 애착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엇에 애착하지 않아야 되느냐? 이 몸이 나다, 이 마음이 나다 하는 생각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몸도 아바타고 마음도 아바타예요. 아바타라는 것은 원래 범어입니다. 아바타라라고 하는 범어예요. 분신, 화신 이런 뜻입니다. 부처님도 석가모니 부처님은 아바타예요. 아바타로 이 세상에 왔다가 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이렇게 얘기하죠. 진정한 부처님은 법신이죠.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본마음 참나자리의 부처님이고, 마음으로 음성으로 나툰 부처님이 원만보신 노사나불이고, 몸으로 나툰 부처님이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이 천백억 화신할 때 화신, 그게 바로 아바타예요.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아바타입니다. 그 다음에 음성으로 나타낸 부처님, 보신불, 원만보신 노사나불도 역시 아바타예요. 본래 몸뚱이, 본마음 참나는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에도 그런 말들이 나오죠. 만약에 몸으로서 나를 보려 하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구하는 이는 야기 새껴나 이 음성구와 시인행사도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다. 열애 볼 수 없으리라. 이 소리예요. 왜? 몸뚱이도 아바타, 음성도 아바타라 이거예요. 진정한 여래는 법신이다. 이거를 우리가 알고 일상 속에서 활용해 나가면 너무 좋습니다. 머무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산타띠라고 하는 장관이 있었죠. 부처님 당시에. 이 장관이 전쟁터에 나가서 선봉장으로 이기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국왕이 너무 기뻐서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베풀어줘요. 연회를 베풀어서 뭐 먹고 마시고 무희와 즐기고 할 수 있게 일주일 동안 국가적 잔치를 벌입니다. 그 국가적 잔치를 벌이고 마지막 날 산타티 장관이 밖으로 나가는 길에 부처님하고 만났어요. 부처님께서 산타띠가 어, 좀 있으면 나를 찾아올 것이다 하고 제자들한테 예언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얼마 안 있어서 부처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아까 모습과는 달라요. 아까는 막 잔치 벌이고 막 흥겨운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찾아온 거예요. 무슨 일이냐? 예, 제가 사랑하는 무희가 있었는데 일주일 동안 이 아름다운 이 사랑하는 무희와 이제 음주 가무를 즐긴 거죠. 근데 갑자기 죽었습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슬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무희는 이제 날씬해 보이려고 거의 밥을 안 먹은 거예요. 다이어트를 한 거죠. 일주일 내내 거의. 인도 그 춤 추는 거나 이런 거 보면요, 허리가 다 드러나요. 맨살로. 위아래만 가리고 허리가 드러나는 그런 그 모습으로 춤을 추니까 이 허리가 배가 부르면 보기가 좀 그럴까 싶어서 굶다시피 한 거예요, 거의. 근데 그걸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주일을 거의 굶다시피 해버리니까 춤을 추다 말고 갑자기 쓰러져서 절명한 거예요. 사람 참 허망합니다. 갑자기 가버리는 거예요. 예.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 그러죠. 근데 일주일 내내 같이 즐기고 참 어여삐 여기던 무희가 갑자기 그렇게 죽어버리니까 산타띠 장관도 멍해진 거예요. 야, 이게 뭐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이러면서 슬픔을 주체하지 못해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게송을 설해주세요. 지나가 버린 과거를 근심하지 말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도 말라. 지금 이 순간에도 머무르지 않는다면 그대는 평화롭게 살아가리라.
이 게송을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나면서 산따티 장관이 바로 그 자리에서 아라한과를 얻었습니다. 예. 그 정말 옆에 있던 다른 제자나 다른 사람들이 믿질 않았어요. 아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아라한과는커녕 수다원과라도 얻으려면 뭔가 죽어라고 어, 뭐 장좌불와에다가 뭐 일종식에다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방금 전까지 전쟁터에 나가서 어? 싸움을 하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일주일 내내 주지육림 속에서 무희와 즐기고 술 마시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게송 한마디 듣고 아라한과를 얻을 수 있을까 하고 의아해했습니다. 게송의 힘이 그렇게 위대한 거죠. 사실 수행의 핵심은 게송에 있어요. 그래서 금강경 같은 경전에서도 여기 있는 게송 하나, 사구게, 네 구절로 이루어진 게송 하나라도 수지독송하고 남에게 설해주면 그 공덕은 어마어마하다. 이루다 설할 수가 없다. 음. 그거 다 설해주면 미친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게송을 접하는 게 수행의 첫 단추입니다. 게송으로 인해서 우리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부처님 당시 보면은 다 게송을 듣고 사리자, 목건련을 비롯한 성문 제자들 내지는 지금 말하는 그런 재가 제자들도 게송을 듣고 거기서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보살도를 닦는 것은 이제 자기 몫이죠. 타인과의 행위, 보살행을 하는 게 중요해지지만 일단 아라한과까지 얻는 것은 절대적으로 게송이 첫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륜을 굴린다, 전법을 한다 그럴 때 법이 뭐지? 저는 한때 그걸 가지고 굉장히 고심을 했어요. 내가 이십 년 이상을 지금 전법, 법륜을 굴린다 하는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 서원을 세워서 그러면 법을 굴린다, 법을 전한다, 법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 하고 고심을 했는데 게송이 바로 법입니다. 오늘도 게송 전해드렸죠? 나는 내가 창조합니다. 지금 이 모습도 나의 작품일 뿐. 부처의 행, 그것은 머무르지 않는 삶이며 바로 지금 여기에서 더불어 생동하는 삶입니다. 이건 제가 지은 게송이에요. 음, 제가 행불송 이렇게 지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지나가버린 과거를 근심하지 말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도 말라. 지금 이 순간에도 머무르지 않는다면 그대는 평화롭게 살아가리라. 이건 부처님께서 설해 주신 법구경의 게송입니다. 바로 아라한과를 얻었죠. 그래서 우리가 게송을 자주 접하는 거, 이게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게송을 자주 접하고 그것을 이해하고 어, 그 다음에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남에게 전해주는 거, 이게 바로 수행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사람들이 막상 게송을 접해도 똑같은 게송을 산타티 장관에게 설해 줄 때 그 옆에 다른 제자들도 많고 다른 재가자들도 많았어요. 근데 왜 산타티만 아라한과를 얻었을까요? 그 순간에. 음. 물론 그만큼 마음이 절실했다고 할까요? 법에 대한 갈망? 어, 이런 게 있었다고 할 수 있죠. 소중함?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산타티 장관이 과거생에 지어온 공덕이 또 있는 거예요. 수행 공덕이. 그런 것들이 인과 연이 돼서 맞아떨어지는 거죠. 내 노력은 인이고 게송은 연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게송을 못 만나면 깨달음을 얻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게송을 만났어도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또 역시 한 소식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내가 준비도 돼 있고 게송을 만났고 그럴 때 딱 박수 소리 나듯이 줄, 탁, 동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게송이야말로 연이고 또 인을 충실히 해야 되는데 인을 어떻게 하면 충실히 할 수 있을까요? 인을 충실히 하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행이에요.